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 관심테마 브리핑이고, 자, 일단 미증시는 금요일날 어, 휴장이었죠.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월요일 그 미국 선물 그게 이제 좀 장전에 중요할 걸로 보이고, 뭐 미국 증시는 멈춰 있었기 때문에 어, 볼 필요 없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시황에서는 기본적으로 반도체 관세 언제 어, 좀 부과, 뭐 그 다음에 디테일한 내용이 나오나, 우리나라 반도체에 대해서 영향이 있을지 없을지 이런 부분들 나왔을 때 좀 체크를 해봐야 되고, 자동차 관세 유예 이런 거는 아마 관세 협상 이후에 뭐 나오거나 하겠죠. 그래서 요 부분 정도. 그 다음에 이번 주에 계속 이제 관세 협상 뭐 시작될 수 있다라고 이전에는 찌라시였어요. 저번 주에는 해가지고 그래도 뭔가 내용이 좀 나갔었는지 다음 주에 뭐 이제 이 플러스 이, 이 플러스 이 통상협의 뭐 얘기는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좀 확정이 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정부의 경제사령탑과 통상수장이 다음 주 나란히 미국을 방문 예정. 그래서 관세 협상에 대해서는 좀 이제 본격화 아, 이기는 한데, 일단 가가지고 뭐 바로 관세에 대해서 뭐 도장 찍고 그런 내용보다는 좀 그림 어떻게 해서 좀 윤곽을 그리고 협상에 대해서는 좀 천천히 하겠다라는 내용이 있기는 합니다. 그래도 일단 시장에서 중요한 게 미국과 관세 협상을 통해서 무엇을 얻어올 거고 무엇을 줘야 하는가, 그리고 그게 이제 시장에 어떤 테마들에 영향을 줄 것인가, 그런 뉴스들을 좀 잘 살펴보면 되겠죠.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 계속 나오는 부분은 알래스카랑 차량 관세, 어, 차량 같은 경우는 특히 현대 기아 같은 경우 이제 미국에서 조금 어, 적, 흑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득을 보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, 그거에 대해서 계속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알래스카 참여 플러스 미국의 뭐 엘엔지 수입 이런 내용들이긴 합니다. 근데 이게 아직 확정은 난 건 아니기 때문에 관세 협상을 통해 뒤에 어떻게 나오나, 그래도 이전부터 조금 고위급에서 힌트는 좀 많이 줬던 것 같아요. 어, 가면은 협상은 일단은 이런 거는 미국이 좀 원하는 부분인 것 같고, 우리나라는 이제 관세에 대해서 얼마나 깎아내리나. 자, 그리고 이번 주 일정도 좀 스페셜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재명 민주당 예비후보 움직임은 하나하나 또 재료가 되기 때문에 금투협 방문이 있어요. 금투협 방문해서 리서치 센터장들 면담. 근데 이제 금투협 회장이 이전에 에스티오에 대한 언급이 워낙 여러 번 있다 보니까 금요일날 요 키워드로 갔다가 오후장, 그리고 시간에서 STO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만들어냈죠. 그래서 핑거, 갤럭시아에스엠, 머니트리. 머니트리는 넥스트레이드 구간에서 좀 시세를 줬고, 시장에서 에스티오는 핑거, 갤럭시아에스엠 요 두 종목이 좀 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핑거 같은 경우 지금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시간에서는 만 사천 원 요 위에서 일단 시작을 하기는 해요. 시간에 그대로 시작을 하면은. 그래서 깔끔한 차트 구간은 좀 깔끔하기는 하거든요.
대신에 치고 나가려면은 요 앞에 있던 대금 이런 거를 소화를 좀 어떻게 시키나. 그리고 갤럭시아에스엠 같은 경우도 구간 자체는 이제 삼천 원 또 위에서 시작을 하기는 합니다. 삼천구십 원쯤. 그래서 요것들은 협회장 방문해서 뭐 에스티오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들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가 좀 중요하겠죠. 일단은 갭 뜬다. 그럼 저는 이제 들고 있다 보니까 종배에서 들고 와서 이거는 좀 대응 측면에서 어 이게 추가적인 언급이라던가 에스티오에 대해서 뭐 좀 푸시해주는 그런 정책에 대한 언급이 나오면 당연히 이제 월요일날 뭐 더 힘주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우선은 재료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몰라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단 대응 관점이 맞지 않나. 어, 단기 재료 소멸 대신에 방문해서 에스티오에 대해서 뭐 메인 정책 이야기가 나온다. 그러면은 또 치고 나가는 그런 내용들이 이어질 수는 있겠죠. 그래서 STO 관련주들은 일단 월요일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 미국 우크라이나 어 광물협정 요것도 좀 있기는 해요. 거기다 지금 푸틴이 부활절 해가지고 뭐 삼 일 정도 좀 휴전 언급도 했죠. 어, 휴전을 선포를 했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언급이 아니라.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 화요일은 국힘 경선 사 인 어, 누구누구로 압축되나, 그러면 그 뒤에는 또 이 인으로 압축되겠죠. 그 다음에 테슬라 실적은 아마 현지 시간으로 알고 있습니다. 수요일이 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토요일, 일요일 해가지고 미국 암학회, 에이비엘, 펩트론, 유한양행 등등 재료 발표할 수 있는 애들. 그 다음에 사월 달에 중국 무비자 언급 언제 나오나. 자, 그리고서 쭉쭉 넘어가면은 일단은 관세 협상의 핵심은 엘엔지다. 어, 알래스카산 외 추가 수입 검토. 그래가지고 지금 정부에서 엘엔지 수입을 확대하면서 그거 플러스 알래스카 프로젝트에도 뭐 참여라던가 투자 해가지고 두 가지 결로 좀 접근할 수 있다. 이거는 이제 그냥 분석입니다. 실제로 그 뭐 해가지고 경제 어, 수, 수령 아니 수령이란다. <laughs> 탑 해가지고 그런 사령부 요쪽 이제 수장들이 언급을 한 건 아니고 어, 일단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도 계속 언급은 많이 나와서 빼놓고 그러기는 쉽진 않거든요. 미국에서 원, 원체 일단 어필을 했던 것도 있고, 근데 이제 알래스카 같은 엘엔지 키워드는 꼭 잘 보셔야 돼요. 이게 엘엔지 그냥 추가 수입을 좀 추가하는 걸 뭐 늘린다, 알래스카 뭐 산이든 미국산 엘엔지 수입을 늘리는 건지 알래스카의 그 엘엔지 사업에 참여하는 건지, 그거에 따라 시장에서 움직이는 결이 달라지거든요. 그 다음에 해가지고 이십 뭐 해가지고 내일 이번 주부터 해서 회의서 만나서 본격 협상 개시, 엘엔지 공급이랑 에너지 협력 논의, 대신에 섣부른 협상 타결은 안 할 거다. 전면 타결 대신 좀 천천히 하나씩 어, 조각을 좀 맞추는 협상에 좀 초점을 둔다. 그리고 이제 개별 뉴스들은 현대, 한화, 조선업 호황의 선박 엔진 사업 커진다. 이런 거는 일단은 뭐 한화 엔진 이런 애들이 좀 키워드를 끌고 가나. 근데 어차피 이쪽은 수급주예요. 수급 영향은 좀 받을 애들이 있고, 최근에 차트는 위로 올라와서 밑에서 올라와서 좀 옆으로 버티는 모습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크리스탈 신소재, AI 신소재 기술 개발로 이백억 달러 시장 공략. 그래서 요건 내용 봤더니 그 액침냉각 쪽이더라고요. 액침냉각 키워드.
그 다음에 이제 대선 같은 경우는 어 계속 지지율, 이번에 일단 민주당 경선 있기는 했는데 그거에서 지지율 충청 경선에선 압승, 이재명 팔십팔 퍼센트. 어, 그래가지고 이전부터 국힘 측이랑 민주 측이랑 좀 다르다고 했죠. 민주당은 사실상 후보가 뭐 투표라는 건 열어봐야 되지만 일단 경선에서 사실 이 이재명 후보 예비 후보가 어, 떨어질까? 이 사람을 밀어낼 사람이 있을까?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쉽지 않아요. 거기다 이제 이런 투표율도 팔십팔 퍼센트입니다. 뭐, 뭐 삼십 대, 뭐 사십 대, 뭐 삼십 이런 것도 아니고 팔십팔 퍼센트예요. 압도적이죠. 그냥 표가 몰려 있습니다. 그래서 지지율 측면에서는 그냥 정치 테마 이쪽을 건드리실 거라면 이제 이재명 관련주 계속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, 자, 지지율에서 이재명 사십육 점 일 퍼센트, 한덕수 십 점 육 퍼센트, 홍준표 구 점 영, 김문수 팔 점 이 이런 내용들 이재명한테도 쏠려 있지만 그 다음에 이제 국힘 측에서는 이런 인물들이 부각되는구나 라고 보실 수 있는 내용이고, 한대행 에프티 대선 출마 여부 질의에 노코멘트, 아직 결정 안 내렸다. 이거 인터뷰로 좀 흘러나오던데 이 말인즉슨 뒤에 대선 출마 가능성이 아직 좀 열려 있어요. 이게 이제 인터뷰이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실체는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냥 이전처럼 뭐 주변 지인 언급, 뭐 누구 의원의 언급 막 이런 게 아니라 일단은 인터뷰를 통해서 뭐 아직 결정 안 내렸다 이렇게 좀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공직 사퇴 기한 그거 오월 사일이에요. 그 전에 사퇴하는지 총리직 내려놓나 그거 플러스 요런 부분들은 그러면은 이제 진짜로 대선 출마가 생각은 하고 있구나 라고 좀 좁혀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여태까지 이제 공식적으로 언급을 한 번도 안 했었기 때문에 이런 인터뷰는 아, 대선 출마에 대해서 생각은 있구나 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리스크는 조금 낮아지기는 했는데 관련 주들이 일단 자리가 낮진 않죠. 최근에 계속 그냥 쫙쫙쫙 치고 올라가서 그 다음에 시공테크 또 정지를 풀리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국민 대상 뭐 여론조사 실시 이런 그 국힘은 네 명으로 압축되고, 그 다음에 뭐 두 명 이런 결, 이 일정들 계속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이일 일 차 경선, 여기에 저는 누가 들어갈지 모르지만 일단은 김문수랑 홍준표는 들어간다고 생각하고, 한동훈에다가 안철수 플러스 나경원 뭐 요쯤에서 갈리지 않을까 싶거든요. 이건 제 생각이에요. 어, 뭐 혹시나 뭐 여기서 뭐 빠지고서 이 둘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한데, 일단 높은 확률로 김문수랑 홍준표는 들어가지 않을까. 그 다음에 나머지 인물들에서 누가 올라오나, 그리고 반대로 올라오지 못하는 사람은 표가 이제 좀 갈린다 해가지고 관련주들 쭉쭉 쳐낼 건 쳐내야 됩니다. 이거는 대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좀 생각하시고, 그 다음에 뒤에 뭐 일정들 해가지고 두 명, 그 다음에 한 명으로 압축. 자, 그래서 국힘은 이제 인맥주들 좀 움직임도 그래도 이쪽도 좀 채워주기는 했어요. 어, 평화홀딩스는 만원 깨고 구천 원은 좀 안 찍은 건 아쉬운데 한번 일단 이십일선에서 저점 대비해서 반등도 좀 한번 만들어줬었고, 그 다음에 경남스틸, 홍준표 관련주가 최근에 전고점 주변에서 계속 좀 버티는 모습 보이더니 금요일날 좀 시원하게 상한가를 만들기는 했죠. 그래서 인맥주 이 둘이 좀 메인이었는데 그래서 이제는 좀 뒤에는 생각을 해볼 부분이 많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한동훈, 뭐 안철수 등등, 그냥 마지막으로 좀 튀나. 그 다음에 한덕수는 일단 좀 올려놓기는 할 것 같습니다. 한덕수랑 결국에 이제 김문수, 홍준표, 어, 저는 이건 뭐 제 개인 생각입니다. 실제로 뭐 제가 누구를 뭐 지지해가지고 막 누가 됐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, 뭐 뉴스들을 봤을 때, 뉴스들을 통해서 생각을 했을 때, 아, 이 셋 중에 한 명일 것 같고, 솔직하게 결국 김문수, 한덕수 요렇게 좀 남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해가지고 대신에 이제 한덕수는 남는다는 표현이 아니라 나중에 공직 사퇴하고 그 단일화 뭐 이런 쪽으로 갖다 이제 좀 노리는 상태이죠. 국힘 경선에는 출마를 안 했으니까. 그래서 이런 인물들로 점점 그 지지율 쫓을 필요는 있을 것 같고, 자, 그다음에 이제 정책 관련해서는 뉴스들이 뭐 계속 있어요. 에스티오는 일단 뭐 내일 튀었다가 뒤에 또 눌림 주면은 가상자산 관련 메시지 생각해 볼 부분이 있고, 어, 금요일 해가지고 그 여덟 시 토론회 있었죠. 민주주자들 세종시대 이구 동성, 이재명 단계적 수도 이전론, 그 다음에 세종행정수도 중심 완성, 대통령실 국회 완전 이전. 그래서 이게 뉴스 제목마다 좀 다르거든요. 대신에 이제 내용을 봤, 그 토론회 내용을 봤을 때 우선은 용산에서 시작을 하고 결과적으로 끝에는 이제 세종으로 갖다 옮기는 거에 찬성을 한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 시작하자마자 세종으로 옮기는 건 조금 버거울 것 같다라는 내용으로 저는 보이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뉴스 따라서 어 뭐 좀 갈려요. 뭐 용산 시작 뭐 이런 내용도 있고, 결국에는 이제 세종시다. 근데 이제 요거는 시장에서는 세종시 그냥 막 올인 이런 느낌을 원했을 텐데, 저도 요거 관련주 상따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은 뭐 악재로 작용을 할지, 어찌됐든 내용은 세종시 이전을 마지막 목표로는 하고는 있습니다. 대신에 처음 스타트는 용산부터 할 것 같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되고, 관련해서는 뭐 계룡건설, 유라테크, 대주산업 이런 애들이었죠. 그래서 계룡건설이 세종시 이전에는 좀 대장 역할 하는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대선 후보들 적에도 위성통신 경쟁 벌인다. 한국판 스타링크 시동 해가지고 이쪽은 뭐 위성은 인텔리안테크, 에이피 위성, 그 다음에 그 스타링크 관련해서는 케이티씨에스, 케이티아이에스 이런 것도 올해 스타링크 서비스는 시행될 것 같은데 같이 그냥 슬쩍 한번 보시면 되고, 증시 활성화, 대권 행보, 이재명, 금투협 찾는다. 이십일 일. 대신에 이거는 시간을 좀 봐야겠죠. 음.
해가지고 좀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에스티오는 뭐 처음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, 그리고서 이 싱크탱크 이재명표 AI 펀드 이십팔 일 공개, 요거는 내용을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해가지고 어, 싱크탱크 성장과 통합이 이십팔 일 AI 정부를 구체화할 기술 및 재정 대책을 공개. 그래가지고 AI 관련해서 펀드랑 어, 투자 금액이라던가 뭐 이런 것도 좀 윤곽이 나오지 않을까. 거기다가 구체화할 기술 이런 거는 AI 관련 주들도 좀 엮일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서 싱크탱크는 AI 산업 관련 세미나도 열 예정이다. 이전에 한번 좀 언급을 해놨었죠. 그 다음에 정책주들 뉴스 다 거의 이쪽이에요. 이재명, 부울경, 북극항로 개척, 대항해 시대의 중심이 될 것이다. 이전에는 좀 민주당의 정책 느낌이었다면은 이제 이재명 예비후보가 얘기를 하면서 조금 더 정책 쪽으로 엮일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싶고, AI, 디지털 기술 등을 활용한 맞춤형 장애인 지원 체계, 요것도 이재명 관련해서는 요 에스엔에스 중간중간 계속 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. 정책 관련해서 여기 내용들 하나하나가 좀 다 재료로 엮이거든요. 그리고 내용을 보면서 어떤 키워드가 좀 디테일하게 엮일 수 있을까, 여기에 다 나온 내용들이에요. 그래서 기자분들도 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뉴스화 시키는 거고, 그래서 장애로 인한 차별 없는 진짜 대한민국 만들 것이다. 음, 그 다음에 금요일날 시간에서 좀 움직였죠. 아가방 컴퍼니가 금요일날 이렇게 해가지고 넥스트레이드 유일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좀 부각이 됐던 게 요 뉴스 때문이에요. 민주당 신혼부부에 일억 주고 셋 나오면 탕감 검토. 그래서 이게 진짜 사실 신혼부부, 그 다음에 출산율 늘리는 거는 직접적인 그 재정 지원 말고서는 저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기는 하거든요. 음, 이거는 뭐 각자 생각이 다르실 수는 있는데 물론 쉽진 않아요. 사실상 뭐 그냥 집을 탁 주고 뭐 그럴 수는 없으니까 결국 그게 이제 돈이랑 엮이는 거고, 근데 진짜 출산율이 엄청 중요하죠. 우리나라는 출산율에서는 지금 이제 회복 불가능 수준으로 갔다가 갑자기 뭔가 개혁, 막 혁신적으로 갔다가 막 갑자기 출산율이 증가하고 그럴 포인트가 생기는 게 아니고서는 계속 좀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미 그 데드 포인트라고 하죠. 그런 걸 좀 지나지 않았나 싶은데, 그래도 좀 출산, 신혼부부에 대해서 뭐 정책 지원 이런 것들은 좀 좋은 내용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이게 일단은 시장에서는 저출산 관련주들 엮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래서 워낙 많은데 일단 이쪽은 위성 관련주들, 그 다음에 STO 관련주, 그 다음에 AI 펀드는 이십팔 일 아직은 좀 텀이 있어요. 그래도 AI 관련해가지고 일단 뉴스 나오던 것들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는 반도체 쪽이죠. 소프트, 소프트웨어 쪽은 아니고 여기는 지금 좀 광기거든요. 엑스페릭스, 포바이포, 디에스씨 인베, 여기는 막 하늘 뚫고 막 쭉쭉 나가고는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포바이포도 차트상 엄청 좀 깔끔한 구간 좀 넘고, 그다음에 뭐 디에스씨인베는 원래 지, 그 지분 통해서는 얘가 가장 수혜이기는 하거든요. 네, 워낙 좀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최근에는 다른 애들이 대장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뭐 지역화폐 기본소득은 일단은 민주당 어, 정책으로는 좀 언급이 스멀스멀 나오면서 이십일선에서는 좀 버티는, 이전에 기본소득이 안 들어가 있다 싱크탱크에 그걸로 다 이제 밀렸는데 그래도 민주당 정책으로 또 살아있고, 기본소득 키워드가 뭐 조금 바뀔진 모르겠지만 결국 그 뒤에는 나올 분위기기는 하거든요. 어, 정책에 대해서. 그래서 여기도 좀 생각을 해둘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유라클, 뭐 코나아이 등등 웹캐시도 좀 밑에 깔려 있는데 얘네 둘이 좀 더 대장이죠. 실제 사업은 코나아이가 좀 엮이고 유라클이 이십일선 타면서 얘도 대장이었고, 그 다음에 세종시 이전 관련 주들, 그 다음에 뭐 대북주는 저는 지금은 좀 모르겠고 대북은 좀 나중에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어, 북한은 이제 뭐 정권 특색도 분명히 타는 거고, 정권 특색이 일단은 자리 잡혀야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 발언들이랑 메인으로 좀 엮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그거 외에 이제 AI 소프트웨어 관련 주들 그런 것들은 뭐 기본적으로 솔트룩스랑 이스트소프트, 마음 에이아이 이런 것들은 이십팔 일 뭐 펀드도 펀드지만 관련해서 뭐 구체알 기술 이런 거랑 좀 같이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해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북극항로 같은 경우 이전에 동방이라는 종목이 계속 좀 밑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. 동방 이 종목이 아, 예전부터 이제 쿠팡 관련 상장 관련해서 어, 이렇게 해서 좀 엮였었던 종목이고, 그 다음에는 뭐 이제 물류 키워드 엮고 하는데 영일만 관련주예요. 영일만 관련해서 대항고래로 움직였던 애들이죠. 그래서 동방이랑 넥스틸 이런 거는 북극항로 개척 이 키워드랑 좀 엮일 수 있겠구나. 그리고 AI 디지털 기술 등 활용한 맞춤형 장애인 지원 체계. 어, 지금 저 부분은 셀바스 헬스케어가 이전에 키워드를 좀 엮었던 적이 있습니다. 장애인 지원 그런 시스템 뭐 이런 거 개발 내용이 있었고, 그거랑 지금 시장에서 이제 뭐 오텍 정도? 오텍이 원래 구급차 이런 관련 주죠. 그 정도. 그다음에 그 외에 뭐 이제 저출산 관련해서는 뭐 꿈비랑 그 저출산에서는 대장이 이 종목이죠. 어디였어? 에르코스. 얘도 한번 옆으로 오일선 깨고 살살살 기면서 버티다가 한번 슈팅 만들어주고 이런 것들. 저출산은 에르코스, 꿈비, 아가방 요것들. 그 다음에 일자리도 툭툭 언급 나오면서 전고점 주변에서 일단 다 돌리기는 해요. 슬쩍슬쩍 이 정책들이 워낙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일단 정책은 큰 틀에서 보던 것들 계속 있기는 한데, 어, 이제 좀 반등 나오고 하면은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또 이제 이 차 막 전고점 돌파하면서 이 차 상승 막 또 대시세 이어가냐. 아, 그거는 이제는 좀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. 전 개인적으로 눌림이 좀 더 편할 것 같은데, 아래도 정책주들이 이번에 사이클이 좁아가지고 두 달 이제 뭐 거의 한 달 반쯤 남은 거죠. 대선이, 조기 대선. 그래가지고 그런 특수성 때문에 시장의 변화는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시간, 시장이 좀 타이트해지면서 만들어지는 거라. 그거는 뭐 좀 데이 쪽으로 해가지고 줄 때 좀 챙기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. 자, 그 다음에 로봇은 그냥 휴머노이드 전쟁 앞두고 대기업 스타트업 동맹 가속. 로봇에 대한 투자는 세계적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. 뭐 기업들 입장에서 자동화, 공장 시스템 이런 것들도 분명히 미래의 기술이고 미래의 방향성이고 에이아이랑 시너지가 제일 핵심이죠. 에이아이랑 시너지. 그리고 에이아이는 시대의 가장 중심에 서 있고 지금. 그래서 뒤에 이제 보핏, 볼리 이런 것들 출시. 보핏도 뉴스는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빨리 볼리 한번 좀 출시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상반기 뭐 젯슨토로부터 해서 에이아이 로봇은 뭐 올해 내내 뉴스는 있기는 할 거예요. 음, 올해뿐이 아니라 뭐 내년도 있을 거고. 그래서 로봇 주들이 지금 밑에서 올라와서 좀 버티는 것도 있습니다. 레인보우 로보틱스, 클로봇, 그 다음에 하이젠. 얘는 끼가 저점 깨면 탁탁 깔끔하게 진짜 잘 튀, 잘 튀는 종목이고, 그거 외에 나머지 로봇주들은 좀 옆으로 분위기가 기는 흐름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종전, 어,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관련해서는 미국 국무, 우크라이나 러시아 휴전, 양측이 진지할 경우에만 돕겠다. 이제는 슬쩍 어, 또 선포, 선포라기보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. 어, 니네 자꾸 양측에서 좀 협상 안 해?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필을 하고 있는데 니네가 서로서로 원하는 거 계속 하면서 협상할 생각 없어? 그러면은 트럼프, 미국, 러시아, 우크라이나 중재 접을 수도 있다. 어, 하지만 그렇게 되지는, 되길 원치는 않는다. 여지는 남겨두되 니네 자꾸 이러면은 나 그냥 진짜 손 놓는다. 어, 손 놓는다. 어, 나 이거 뭐 노벨 평화상 그런 업적 안 받아도 돼. 니네 전쟁 뭐 계속 해볼 거야? 끝까지 서로서로 피곤하잖아. 내가 지금 중재할 때 협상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여태까지는 러시아한테 엄청 푸시를 해줬죠. 러시아가 원하는 거 말하는 거 거의 다 들어주긴 했는데, 트럼프도 이제 조금 그게 뭐 전략적으로 진짜로 짜증나서 그런 건지 모르지만 일단은 압박을 양측에 좀 넣는 건 있어요. 그리고 푸틴 부활절 맞아 삼십 시간 휴전, 트럼프의 움찔 뭐 이런 내용도 있기는 합니다. 뭐 실제 속내는 모르죠. 그리고 종전 급한 트럼프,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러시아 영토 인정까지 고려하고 있다. 이거는 뭐 이전부터 좀 나오던 내용인데, 이게 결국 어, 그냥 대놓고 하기는 쉽진 않을 것 같거든요. 정말 끝까지 몰려가지고 우크라이나 측에서 이거 어쩔 수 없구나. 대신에 우리 저는 협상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음, 우크라이나가 결국 크림반도 이렇게 뺏긴 땅 러시아로 넘겨주는 거는 받기는 쉽지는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. 현실적으로. 음, 그 뺏어 오려면은 자신들이 전쟁터 이렇게 더 유리해가지고 좀 점령을 하거나 아니면 이거를 지금 이겨내기 위해 뭐 이유나 미국 측에서 지원이 엄청 세야 되는데 여태까지는 반반이거나 좀 밀리고 있어요. 우크라이나가 정확히 말하면 대부분의 전, 전선에서는 불리하게 뉴스는 나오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조금씩 지거나 밀리고 있는, 즉 버티는 상황이지 얘네들이 유리해가지고 야 우리 땅 되찾자 뭐 기세 타고 그 상황이 아니라 더 들어오는 거를 버티는 상황이거든요. 뉴스들을 계속 외신 같은 걸 보면은. 근데 그런 거를 버티는 거에서 반반해서 이결 넘어가려면은 지원이 엄청 들어와야겠죠. 지금까지보다 더 들어와야겠죠. 근데 그거를 쉽냐? 미국은 일단 트럼프가 있기 때문에 지원을 더 세게 해줄 생각은 없어요. 중간에서 광물협정 같은 거 통해서 아 이득 어디서 볼까 쏙쏙 빼먹을 생각을 하지 어디를 막 밀어주고 지지해주고 이런 생각은 없어요. 그리고 종전 급한 트럼프 해가지고 결국에 그러면 러시아가 그 영토 막 더 푸시해가지고 더 들어갈 거냐? 또 그거는 안 그러고 있죠. 어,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차피 우크라이나를 집어 삼킬 수는 없거든요. 삼키려면 이제 이유가 뭐 일정 구간 넘어간다 싶으면 이유에서는 그냥 진짜 뭐 결사항전처럼 다 막으려고는 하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, 자 미국 우크라이나 광물협정 의향서에 이번 주 뭐 이십사일 협상한다. 어, 젤렌스키는 아니고 뭐 다음 뭐 총리였나 해가지고 뭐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유 가입은 방해 안 한다. 자, 근데 이게 함정은 있습니다. 어, 이러면은 어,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거 아니야? 가 있지만 이유가 아니죠. 음, 나토입니다. 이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거는 원, 우선 원하는 건 나토예요. 이유는 경제 쪽이고 나토는 이제 군사 측이죠. 군사 쪽. 그래서 이게 좀 묘하게 이유랑 나토랑 같은 거 아니야? 하는데 이유랑 나토랑은 달라요. 정확히 말하면 나토 같은 경우에 이, 이 유럽 측에서 나토에 대해서 우크라이나를 받아. 그러면은 우크라이나가 공격당하는 순간 나토는 무조건 병력 지원부터 해가지고 해야 되는 의무가 생겨요. 그래서 이전부터 이유는 그 푸틴도 일반 뉴스에서 그랬었죠. 아, 이유 가입은 뭐 경제니까 뭐 상관없다. 나토는 안 된다. 이렇게 선 그어놨던 거기 때문에 이유 가입 방해 안에는 뭐 사실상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 않나. 대신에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토 가입을 해줄 거냐? 그거는 러시아도 싫고 우크라이나, 아니 뭐야, 유럽도 싫어요. 어, 해가지고 지금 가운데 각 국가가 이제 적대, 적대국인데 우크라이나를 통해서 가운데서 묘하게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삼팔선 같은 느낌이죠. 가운데에 완충 국가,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열받죠. 뭐 나토 가입해가지고 좀 지켜줘 하고 싶지만 그거를 유럽 측이 원하지 않고, 왜? 완충 국가가 있는 게 편하거든요. 만약 이걸 받으면은 러시아랑 이제 적대국 바로 접경, 국경을 이제 맞대고 사는 건데 엄청 불편하겠죠. 거기다 공격받으면은 지원해줘야 되는 의무도 생기니까 그거는 뭐 전쟁의 좀 확대 그런 위험성도 있고, 그러고 러시아도 당연히 우크라이나가 라, 나토 들어가는 거 계속 전쟁 휴전에 대한 키워드 중 두 개, 대표적인 거 두 개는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. 러시아는 자신들이 뺏은 땅 전리품으로 러시아 땅 귀속 인정해라. 그거랑 우크라이나 나토 가입 이거 안 된다. 이거 두 개를 베이스로 지금 협정을 시작해야 된다. 다른 거 이 요소들은 꺾이면은 협정 안 한다. 이러고 있죠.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그때 좀 봤을 때 우크라이나 힘이 없기 때문에 어, 뒤집기는 쉽지 않고, 그래도 뒤에 뭐 오월 사우디 방문이라던가 트럼프도 이제 슬쩍 여태까지는 러시아에 대해서 계속 푸시를 해줬지만 살짝 좀 힘을 빼는 그런 액션도 있어서 푸틴이랑 어떻게 좀 얘기가 오고 갈지 이런 거는 조만간 뭐 하나 탁 튀어나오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월요일날 저 뭐 삼십 시간 휴전, 음, 그게 갑자기 또 휴전 기간이 뭐 늘어지면은 그건 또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나. 일단은 삼십 시간 휴전 키워드가 있기는 합니다. 뭐 길진 않아요. 그 다음에 바이오 쪽은 미국 동물실험 폐지 본격화, 인공장기 AI 급부상, 그 다음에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거는 올해 뭐 기술 수출 애로 좀 잘 나오나. 그래서 바이오 쪽은 일단은 뭐 에이비엘 바이오 얘는 고점에서 오일선 계속 타면서 좀 버티고 있죠. 이런 자리 좀 돌파, 돌파 잘 나오나. 그리고 알테오젠도 알게 모르게 좀 또 밑에서 많이 돌려놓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펩트론은 기술이 좀 뭐 키워드랑 찌라시 계속 붙으면서 위 높은데 변동성 플러스 안 무너져요. 일단 안 무너지고 좀 버팁니다. 거기다 이제 아마켓 발표도 있고, 올릭스 밑에서 쓱 돌리고, 그래서 뭐 바이오 종목들 키워드 어떻게 좀 붙이나. 그 다음에 저 동물 실험은 온코크로스가 일단은 엮는데 얘가 지금 신고가를 try는 했었어요. 어, 쌍봉을 맞고 그냥 무너질지 아니면은 얘가 한번 싹 하고 또 뭐 아침에 개파락은 할 텐데 좀 땡겨 올릴지 구간들 일단은 자리가 쌍봉 구간인데 무너지나 버티면서 올라오나 요거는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금요일날 움직임은 좀 개인적으로 강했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내일 보면은 뭐 시장이 뭐 개별 정책주들 있죠. 에스티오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비대면 진료, 그 다음에 뭐 의료 AI 정책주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그 다음에 뒤에 뭐 이십팔 일 AI 뭐 소프트웨어랑 그 다음에 AI 반도체 이런 것들 지금 정책주 다 기억해 두셔야 돼요. 음, 해가지고 요거랑 뭐 저출산도 있고, 그 다음에 인맥 정치 테마에서는 한덕수, 한덕수가 일단은 대선 출마를 좀 할 수도 있겠구나 기대감 품 만드는 그런 내용도 있다 보니까 그거랑 김문수 그리고 홍준표 관련주가 금요일날 좀 셌는데 여기다가 혹시나 뒤에 뭐 한동훈 키워드도 뒤에 또 순환매로 한번 힘을 주는지, 한동훈 같은 경우 이것도 있거든요. 해가지고 내일 지지율이 어디 갔냐.
요 내용도 있기는 합니다. 한동훈 이십일 퍼센트, 김문수 이십일 퍼센트, 그래서 이십일 점 일, 조금 영 점 일 퍼센트 이건 좀 갸우뚱하긴 하는데, 이런 걸로 이제 한동훈으로 또 순환매 돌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그것들, 그리고 이번 주는 그거 외에는 뭐 관세 협상, 어, 좀 진행이 될 수 있으니까 요런 애들, 이전에도 좀 계속 얘기 나오던 알래스카, 엘엔지 키워드들 해가지고 알래스카 관련주는 대장은 일단 동양철관이랑 한택, 그 다음에 하이스틸, 대동스틸 요 정도. 그래가지고 한택은 종목은 그냥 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어, 근데 좀 상승률이라던가 그런 게 좀 묘하게 아쉽기는 해요. 그래도 사만 원 좀 잘 지켜주나. 동양철관은 좀 힘주나 싶더니 한번 살짝 탁 하고 꺾이기는 했습니다. 또 구간은 이런 자리이다 보니까 조금 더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거 외에 뭐 방산계열 하나여로는 신고가에서 그냥 묵직하게 또 천천히 좀 움직이는 모습부터 해서 뭐 반도체는 지수랑 같이 해가지고 좀 시장이 난잡해요. 근데 일단은 주식시장에서는 볼 종목들은 계속 좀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시장이 나쁘지는 않거든요. 그 다음에 상지건설은 궁금하네요. 얘가 그냥 죽을 것인가, 아니면 내려오면서 분봉사 뭔가 난리부르스를 좀 치면서 내려갈 것인가. 일단 아침에 갭하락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거 오십칠 퍼센트 전환 청구권, 이것도 물량이 좀 크긴 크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시장이 좀 잡다한 것도 분명히 있어요. 있는데 또 반대로 집중하면 또 괜찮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시장은 눌림매매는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. 특히 대선 테마들, 정책 눌림 막 이런 거에서 반등도 세게 세게 나와가지고 튈 때 잘 튀고, 대신에 장중에 좀 뉴스랑 같이 돈 쏠림 같은 거 있나 그것들 위주로 보게 될 것 같아요. 자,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주말 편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